3월 2주차 최강결사 가지고 왔습니다. 요번 시즌5 렐름 이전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해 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조사 방법은 지난주와 동일하게 진행했어요. 공식 홈페이지 참고했고, 지난주부터 전 서버 직업 랭킹 100위를 조사합니다. 총 30,800명 조사합니다. 그리고 3번에 볼드체가 돼 있는데, 원래 제가 이 최강결사 컨텐츠를 매주 금요일날 하기로 결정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금요일날 좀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못해서 오늘 일요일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틀 정도 늦어졌다. 토벌 등급이 높은 분들은 강한 분들이 맞아요.
서둘님 구독 감사합니다.
하지만 강한 분들이 모두 토벌 등급이 높다는 건 아닙니다. 이거 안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11등급이 13등급 이겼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11등급이 13등급 올린 게 아니라 13등급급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 등급을 안 올리신 분입니다. 그분. <laughs> 뭔지 아시겠죠? 등급을 안 올리시는 분이 있다. 근데 전체적인 명중이나 공격력이나 방어력 이런 게 다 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지표는 되는 것 같습니다. 랭킹 산정을 위해 가지고 점수를 이렇게 배정을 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8일 금요일과 비교했을 때 또 토벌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어요. 토벌 등급이 많이 올랐습니다. 평균 점 1위부터 100위까지 결사의 평균점이 19점이 올라갔고, 여기 한 주에 보통 한 10점 정도 계속 올라갔거든요. 근데 19점 올라간 거는 이번 주에 토벌 점수를 많이 올렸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3등급, 14등급이 100명 가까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또 토벌 등급 많이 달성하셨고, 요 특이사항은 16등급, 야 거의 정수리 꼭대기급 스펙인 분들인데 16등급 달성하신 분들이 이번 주에 12명이 있었다. 그래서 총 24명이 16등급이 되었습니다. 결사 랭킹 바로 보겠습니다. 이제 50점, 60점대는 서버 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버 결사 혹은 시골에 있는 결사. 지금 뭐 렐름이 또 통합됐잖아요. 77개 서버에서 10개 정도 줄어들어서 67개, 뭐 66개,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서버가. 그래서 서버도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 100위권까지 보면은 요 정도 규모로 빈 서버를 찾아가서 농사지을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그것도 쉽지 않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등수라고 하면은 여기는 조금 머리를 써야지 빈 서버를 잘 찾아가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 스마트하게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또 요 정도 규모로 파밍을 하면은 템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또 진행될 것 같네요. 그래서 빈 서버 노리고 월드 거래소 뭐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여기 등수에 있는 분들은 그런 스마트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다음 순위 보면 80위부터 61등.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서버 결사 혹은 중립 결사 분들이 많아요. 서버 결사 분들이 좀 많이 보이죠. 지금 쟁하는 그런 곳들도 많이 보이고, 의왕 저희 서버 결사, 그리고 더 골드. 아, 근데 진짜 이제는 상향 평준화 됐어. 점수가 거의 100점에 가깝잖아. 요 등수에 있는 그런 결사들도 굉장히 한 서버에서 또 농사를 충분히 지을 수 있는 캐리움 백야의 왕까지 그냥 잡을 수 있는 정도 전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더 연합에 또 깔맞춤한 이런 부분들이 보이네요. 자, 60등부터 41등까지 순입니다. 61등부터 41등까지. 이 정도면 이제 한 개 서버에 라인으로 행사할 수 있는, <laughs> 우리는 그래도 뭐 그렇게 강한 결사는 아니지만은 작정하고 들어가면 한 개 서버에 그 중립등 다 쳐낼 수 있다. 그런 정도의 결사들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롬방송 하시는 그 초피님의 학교 결사도 있고, PK 연합분들이 좀 많이 보이죠. 복숭아 말랭이 이런 곳도 있고, 중독 연합에 속해 있는 그런 서브 결사들, 그런 곳들도 많이 있고, 한 곳에서 충분히 중립들을 밀어내고 라인을 잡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결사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40등부터 21등까지 순입니다. 요 정도면은 이제 세다. <laughs> 네, 어깨뽕을 좀 차도 돼. 이 정도면은. 지금 77개 서버에서 10개 줄어들어서 67개 뭐 그렇게 될 거니까 67개 서버 중에 40등 안에 들어가는, 우리 결사는 40등 안에 들어갑니다라고 얘기하면은 뭐 어디든지 가가지고 싸움 한번 볼 수 있는, 동네 이장 정도 <laughs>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그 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라인소프 이 서버 핵결사가 그 파도선악이 합병한 곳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강한 곳일 것 같아요. 버스, 대중교통연합들도 보이고 PK 연합분들도 많이 보이네요. 이렇게 연합분들이 앞에 깔맞춤을 해주면은 딱 눈에 띄기 때문에 여기는 PK 연합들이 많구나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20등부터는 요 순위 변동을 다 적어놨습니다. 20등 아민타 이서버 칼결사. 칼결사가 옛날 그 에이스 결사입니다. 초야님 계신 곳, 총총군으로 유명한 초야님 계신 곳이고, 칼결사가 점수가 89점이 올라갔어요. 요거는 제가 상황 보니까 칼결사가 L이 있고 I가 있습니다. I를 쓰는 칼결사가 있는데 거기에 인원들 좀, 거기는 토벌 점수가 빠지고 여기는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인원 재조정이 좀 있는 것 같다. 결사 연합 내 그런 인원 재조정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18등이 올라간 20등입니다. 19등 아민타 1서버 요결사. 요결사가 론도 5서버 옛날 로얄 결사죠. 요번 시즌5에 인나님 vs 포포이님의 <laughs> 빅매치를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요결사 현재 시템 쟁 중이고, 다음 시즌에도 재밌는 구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33점 올라간 244점, 한단계 내려간 19등이네요. 라인소프 3서버 불곰결사, 저희 연합분들입니다. 연합분들이고, 그 아민타 1서버 요결사랑 동점이네요. 요번에 여기도 많이 올랐어. 불곰, 흑곰 이렇게 두 개 운영하시거든요. 여기도 좀 인원 재조정이 있는 것 같아요. 요번에 특징이 같이 운영하는 결사들 인원 재조정을 해가지고 토벌 점수가 많이 올라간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80점 이렇게 올라간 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토벌 등급을 많이 깬 게 아니라 인원 재조정이 좀 있었던 곳들인 것 같아요.
불곰 결사도 마찬가지. 흑곰이랑 이런 재조정을 좀 해서 8단계 올라간 18등 달성했습니다. 17등 타리아 3서버의 우리형 결사가 4단계 내려간 17등이네요. 16등 시길 3서버 원 매너 결사. 아, 원팀이 진짜 세력이 강성했었는데 이제는 원팀의 적통이라고 하면은 원 매너팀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파이스님 계신 곳도 계시고, 근데 원이라는 결사벽을 쓰고 있는 곳은 원 매너팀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 예, 원 매너팀이 원팀의 원연합의 적통으로서 또 순위를 16등을 달성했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15등 론도 4서버의 개팸분들입니다. 개팸이 지난번에 엘렌 연합에 나와서 그 중동님이랑 살짝 마찰이 있었었어요. 근데 뭐 배신이다 아니면 오해다 뭐 그렇게 <laughs> 이제 결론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서로 입장이 다른 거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론도 연합에 합류한 개팸 결사 한 단계 들어간 15등이네요. 자, 이오스 4서 폭풍 결사. 폭풍 결사가 여기도 폭풍 태풍 같이 운영하는 곳이거든요. 태풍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여기도 인원 재조정을 해서 5단계 올라간 14등 달성했습니다. 아민타 5서버 악결사. 악결사도 마찬가지. 준태님 계신 악결사도 마찬가지. 여기 악규 이렇게 같이 운영하는데 인원 재조정을 좀 화끈하게 한 것 같습니다. 109점이 올라왔고 14등 올라간 13등 달성했습니다. 자, 11등, 12등은 쪼르륵 있네요. 미안하다, 사랑하다. 사랑했다, 미안하다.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 인원들이 여기는 좀 고르게 배치돼 있어요. 한 곳에 몰면은 진짜 랭킹을 더 노릴 수 있는 그런 결사인데 여기는 고르게 운영하고 있고, 이게 진짜 쉽지가 않은 게 결사 운영, 결사 연구도 거의 비슷한 거라고 알고 있어요. 미안하다 팀이랑 사랑하다 팀이 결사 연구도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라서 운영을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것 같다. 사랑했다 팀 11등, 미안했다 팀 12등 달성했네요. 자, 10등입니다. 필레 7서버 더스타 결사. 더스타 결사가 뭐 런을 했니 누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 많지만은 저력이 있는 결사입니다. 지그마님이 안 계셔도, 지그마님이 지그마 중독이 됐더라도 운영이 <laughs> 잘 되고 있는, 그리고 갈 사람 가도 할 사람 한다라는 게 이런 게에서 느껴지는 거죠. 예, 더스타 결사 10등 달성했습니다. 하델은 또 5등권 안에 들어갔던 그런 결사인데 그래도 요번에 재구성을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오스 5서버의 네임드 결사가 4단계 내려간 9등입니다. 여기가 점수가 빠진 건 아닌데 다른 곳들이 워낙에 올라간 곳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순위가 좀 내려갔네요. 이오스 5서버 네임드 결사가 9등. 자, 라인소프 4서버 신의 가오 결사. 라인소프 분들이 여기 좀 쭉쭉 나옵니다. 이제 라인소프 4서버의 신의 가오 결사가 4단계 올라간 8등입니다. 야, 신의 가오, 이게 그러니까 요번에 라인소프 4서버 같은 경우는 연합들이 들어왔잖아요. 연합 내에 캐릭터를 재편성하는 과정에서 토벌 등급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것들이 많이 있어요.
라인소프 4서버의 그 신의 가오 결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점수가 68점 올라간 296점, 순위는 4단계 올라간 8등이네요. 자, 라인소프 4서버의 크한 결사, 저희 결사입니다. 저희 결사고 뭐 순위가 2단계 내려왔습니다. 근데 2단계 내려올 만하다 솔직히. 왜냐면은 다른 데가 너무 많이 올라갔다. 우리는 평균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할 거 한 것 같은데 다른 데가 너무 올라갔어. 그래서 이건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2단계 내려간 7등 달성했습니다. 론도 3서버 제우스 결사. 제우스 결사도 살짝 이렇게 점수가 빠졌다가 다시 복구가 되네요. 2단계 올라간 6등입니다. 프라시아 전기를 가장 재미있게 즐기는 방법. 세력 구독 해설 맛집, 황산갈매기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 등록 1등 크리에이터가 되겠습니다. 후원코드 SEAGULL #8424. 그리고 지금 후원 만료 D-7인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관심이 크리에이터들을 배고프게 합니다. 후원 연장 꼭 해주시기. 저를 후원하지 않는 분들도 원래 후원하시는 분들 후원 연장 버튼을 또 까먹으셔가지고 이렇게 놓치는 분들 많은데, 지금 프라시아 전기가 쿠폰을 안 주고 있습니다. <laughs> 쿠폰을 안 주고 있어가지고 쿠폰 빨리 줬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여러분들한테 또 드리면서 후원코드 입력해주세요, 입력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할 건데, 그게 없으니까 후원자가 계속 빠지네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top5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 3서버 사탄 결사 최초로 올라왔습니다. 5등 안에. 알트 중독님 캐릭터, 그리고 지그마 중독님 캐릭터, 소형 중독 캐릭터 전부 다 알트 중독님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고, 토벌 점수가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도 그 인원 재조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그마 중독 캐릭의 영입도 있지만은 그 인원 재조정이 좀 있었던 것 같고, 16등급 3명, 15등급 4명, 14등급 12명, 13등급 12명, 12등급 9명, 11등급 5명으로 6단계 올라간 5등 달성했습니다. 중독님이 예전에 그 토벌 등급 아무 의미 없다, 이 순위 아무 의미 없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순위에 딱 올라오고 나면은 아, 이게 맞다. <laughs> 1등 하시면은 여기 그 토벌 점수 1등 하시면은 이게 그 토벌 점수 매니아가 될 겁니다. 그냥 아, 이게 맞다. 우리는 1등 결사다. 이렇게 어깨뽕이 올라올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상대적인 거거든. 지금 입장이 좀 궁금하긴 하네. <laughs> 아무튼 알트 중독님의 이오스 3서버 사탄 결사가 6단계 올라간 5등입니다. 축하드립니다. 4등 어딜까 보겠습니다. 라인소프 4서버의 IM 결사. 난폭한님, 남바보님이 또 황검으로 클체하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성과를 보이고 있죠. 여기도 토벌 점수가 많이 올랐어. 32점이 올랐으면 평균보다 많이 올라갔잖아요. 많이 올라갔는데 등수가 두 단계 내려갔다. 뭐냐, 다른 곳들이 더 많이 올라갔다. 기가 막히게 많이 올라갔다. 정통의 강자죠. IM 결사 두 단계 내려간 4등입니다. 3등. 아, 탭탭님이 16등급을 달성하지 못해서 왜 원래 이 16등급, 토벌 등급이 제일 높은 분들을 메인으로 삼거든요. 근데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신의 스탠님이 또 대표 캐릭이기도 하고 결사도 운영하고 계시니까 결사에 영향력이 있는 분이라서 그분을 메인으로 했는데 요번에 포엑스님이 16등급 달성하셨습니다. 그래서 포엑스님 넣어드리고 스탠님 없으면 좀 섭섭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약간 띠부띠부 실 같은 느낌으로 넣어봤습니다. 예, 스탠님도 곧 16등급 달성하시길 바라면서 64점 올라갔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토벌 점수가 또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한 주 동안 뭘 했길래 이렇게 올라가는지 모르겠어. <laughs> 예, 63점 올라가서 한 단계 올라간 3등 라인소프 4서버 신의 진노 결사입니다. 자, 2등 1등 어딜까요, 여러분들? 어딜까요? 아직 안 나온 것들 있죠. 이제 이 세력 구도, 이 황산갈매기 최강결사를 자주 보셔가지고 세력 구도에 빠삭하신 분들은 뭐, 아, 이 결사, 이 결사 남았네 이렇게 생각하실 거고, 뭐 아무 생각 없이 보시는 분들은 뭐가 남았지 이럴 건데, 아, 북치기 박치기님은 제 방송의 매니아다, 그죠? 더블랙 신성결사. 순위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타리아 4서버의 더블랙 결사입니다. 한 단계 내려간 2등. 더블랙 결사 정통의 이제 최강 결사죠, 그죠? 최강 1등 결사. 최강 결사고, 토벌 점수 많이 올라갔어요. 58점이 올라간 371점. 이게 뭐 가능한 숫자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가능한 숫자인지 모르겠는데, 15등급 분들이 11명. 야, 이제 다음에는 이 단체 사진을 보내주시기로 했어요. 요번에 보내주시면서, 아, 너무 많아가지고 힘드네요. 더블랙 결사에서 보내주시거든요, 이 사진을. 네, 다음에는 아예 그냥 단체 사진으로 <laughs> 보내주시죠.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더니, 아, 우리도 그런 얘기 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도 16등급에 달성 가시면은 딱 이 메인 캐릭 딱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laughs> 굉장히 예쁘게 잘 뽑아주신 것 같습니다. 쪼커님 캐릭터가 청순해서 이쁘다. <laughs> 약간 미인대회 같은 느낌인가요? 미인대회 같은 느낌? 나는 이 썬더님 캐릭터가 이쁜데? 단발 단발 느낌? 아닌가? 또나님 캐릭터는 너무 기가 세 보여, 이거. 기빨립니다. 이렇게 되면. 쪼커님 캐릭터가 약간 청순하게 생기겠다. <laughs> 뿌꾸님의 개인 취향이다. 아, 취향 존중하겠습니다. 뿌꾸님. 뭐 이런 취향도 있어야지 우리 사회가 굴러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튼 타리아 4서버 더블랙 결사가 15등급 11명, 14등급 14명, 13등급 19명, 12등급 3명, 11등급 1명으로 한 단계 내려간 2등 달성했습니다. 또나님이 많이 잘렸는데 이름까지 잘리려다가 내가 그 이름은 어쨌든 빼왔어. <laughs> 여기 맨 왼쪽에 있는 자 왕관의 무게를 감당해라. 말씀드리면서 1등 보겠습니다. 야, 1등 두구두구두구두구. 요번 주 최강결사 1등 어디가 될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뿅. 론도 2서버 신성결사 두 단계 올라간 1등 달성했습니다. 아, 여기 어마어마합니다. 마틴 초이님이 마틴 이인님, 마틴 이인님 전 초야시대 캐릭터 그리고 알츠 중독 캐릭터를 인수하면서 요 세 캐릭터를 다 이제 돌리시는 그런 분이시고, 막보님, 또 유명한 분이죠. 이렇게 용캐릭들이 포진되어 있고, 용캐릭뿐만 아니라 허리층도 굉장히 강하다. 말이 안 된다. 허리층도 지금 14등급 16명, 13등급 17명. 와, 엄청 단단한 결사입니다. 77점 올라간 381점 달성했네요. 론도 2서버 신성결사가 2단계 올라간 1등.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짝. 신성결사가 단일 결사로 가장 강력한 그런 결사로 뽑혔네요. 자, 그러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바로 또 공개하겠습니다. 또 어마어마한 초대 가수 분을 불러가지고 그 BGM을 따왔어요. 예, 바로 최강결사, 그래프로 부른 최강결사 한번 보겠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프라시아 전기. Happy birthday to you. 자, 집중 모든 유저를 위한 1주년 기념 이벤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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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고 있습니다. 2부 놓치면 후 180도 물라이 따따따라 예 이제 클래스 따따따라 프라시아 전기 클래스 예 따따따라 언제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애매모호한 것 안 합니다. 먼저 WP 장비 복구권도 드리고 형상도 드리고 탈 것도 드리고 스탠더 여러분 계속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프라시아 전기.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프라시아 전기. Happy birthday to you. 지금 바로 1주년 사전 예약하세요.
자, 재밌게 보셨습니까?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존나 웃기지 않아? <laughs> 보시면 이제 그 상위권 결사들이 계속 좀 유지가 되는 부분들이 보여요. 예. 지금 뭐 상위권에 있는 분들, 1월 달에도 상위권에 있던 팀들도 있고, 뭐 새롭게 올라가는 팀들도 있고. <laughs> 라이브 월등 없어서 그냥 나도 존나 터지긴 했어. 아니 갑자기 사이버로 누나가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 뉴진스 왔나? 큰 거 오나? 뉴진스나 뭐 저 르세라핌 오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이익제 프로됐어. 근데 르세라핌이나 뉴진스가 오는 것만큼이나 우리한테 즐거움을 줬다. 오늘 3월 2주차 최강결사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다음 최강결사는 시즌5 전반기 렐름 이전 끝나고 월요일날 종합해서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요 내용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서버 이전 하시는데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생방송에서도 이 엑셀 보면서 구도 이야기, 연합 이야기 그런 거 많이 하니까 생방송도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